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근데 일어났는데 얼굴이 이렇게 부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부어 있어가지고 뛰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원래 강릉을 갈까, 그래도 여기까지 온 김에 한 시간 운전해서 강릉을 갈까 하다가 맥주도 한 잔 마시고 싶을 것 같아서 참고 또 몰라 이러고 있다가 갈 수 있을지도 몰라. 일단 그냥 좀 뛰고 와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laughs> 드디어 또 뛰러 갑니다. 속초에서 러닝하려고 운동복은 엄청 많이 챙겨왔는데 이번이 두 번째예요. 나이키 기본 운동복에다가 이거 예전에 보여드렸었던 셀러리티 영페이스 제품을 입어줬습니다. 뛰러 가볼게요. 뛰기에는 영랑호가 더 좋다고 하는데 저번에 청초호 뛰러 갔을 때 트랙 있는 데도 따로 있더라고요. 청초호 호수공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이 너무 습해서 에어컨을 틀고 잤더니 지금 목이 아주 안 좋네요. 바로 여기입니다. 지금 몇몇 분 뛰고 계시네요. 몇몇 분이라 해봤자 <laughs> 많진 않은데. 아 근데
제가 아까 이 러닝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게 아홉 시 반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뛸 수 있을까? 아 여러분 삼 킬로미터 뛰려 했는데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 뛰고 조금 쉬고 있어. 아니 그 열 때문에 열 아지랑이라 해야 되나? 그게 막 올라오고 있어. 그래서 더 힘든 것 같아. 편의점에 가서 바로 얼음컵을 샀습니다. 그래서 그늘에서 좀 쉬다가 가려고요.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 <laughs> 삼 킬로미터 뛰고 왔습니다. 중간중간 많이 쉬기도 했지만 아, 못 뛸 것 같았는데 뛰었어. 여기서 좀 쉬다 가려고요. 와, 바람도 불고 앞에는 호수부에다가 노래도 나와. 와. 저 물을 자세히 보면은 고등어가 팔딱팔딱 뛰어요. 재밌어. 한 마리만 띄워주겠니? 한 마리만 띄워줘. 어? 갈매기였어. 어? 보셨나요? 저 뛰었는데? 여기 나무에 걸려서 안, 안 찍혔나? 이게 힐링이다. 저 이렇게 뛰면은 여기 이렇게 테두리만 이렇게 빼고 다 빨개져요. 신기해. 아, 행복 별거 없습니다.
집에서 씻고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머리는 이따가 묶어줄 거고 그래도 아직 붓기가 있네. <laughs> 요 나시는 리포스의 나시입니다. 이게 엄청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이거 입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못 입고 있다가 거기 인스타그램에 어떻게 입는지 그 스토리를 남겨주셔가지고 그걸 보고 따라 입다가 심지어 그거 따라하지도 못했어요. 반 정도만 이렇게 따라하고 그냥 여기는 리본으로 묶어줬어요. 이거는 여름 때마다 입는 요 코스의 진짜 얇은 바지예요. 컬러가 블랙이지만 둘 다 시원한 소재라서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냉면집이 있어서 냉면집을 가려고요. 예! 아니 그리고 방금 아까 전에 그거 뛰고 왔다고 또 그새 더 탔어. 진짜 까맣다. 바로 여기입니다. 한양연어. 여기 맛집이라 해가지고 사람 많은 것 같아요. 오, 냄새는 일단 완전 좋습니다. 맛있겠다. 다 먹고 나왔습니다. 맛은 첫 맛은 맛있는데 그냥 쏘쏘? 냉면이 먹고 싶은데 주변에 냉면이 먹을 곳이 없다 하면은 갈 정도? 그리고 약간 저런 냉면이나 막국수 같은 거 좀 디아이와이해서 먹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 설탕 한 번 더 넣었었는데 그거 괜히 넣었어. 배불러서 소품샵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호두 잡화점. 맞아요, 소품샵. 귀여운 게 진짜 많습니다. 정신 못 차리고 구경하다 나왔어. 그래서, 그래서 산 거는 스크런치 하나. <laughs> 원래 접시 하나 사고 싶었는데 그거 들고 갈 용기가 안 나가지고 그냥 머리 묶을 겸 스크런치 하나 샀습니다. 저기도 꽤 많이 가시더라고요. 옥람 푸딩. 아니 이제 스크런치만 보여. <laughs> 구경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아, 나 이런 것도 눈물 나, 이런 거 보면. 이십 층 스타벅스가 유명한 것 같아가지고 여기 영랑호 리조트를 왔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진짜 더워요, 진짜. 어. 작업하기엔 역시 스타벅스지 하고 왔는데 아, 사람이 진짜 많아요. 영랑호인가 여기가? 와, 이 날씨에 골프를 어떻게 치지? 어디 갈지 찾는 게 더 힘들어. 어? 가는 거는 그렇다 쳐도 찾는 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여기가 조선 칠성수? 칠성 조선소였나? 와보고 싶었던 곳이라서 여기를 왔습니다. 칠성 조선소. 어이구, 어이구. 많이 피곤하신가 보다. 아, 이게 조선소, 진짜 조선소를 이렇게 하셨나 보다. 아, 여기는 약간 박물관처럼 이렇게 해놓으셨나 봐요. 오, 오, 대박이다. 멋있다. 엄청난 곳이군. 좋았어. 여기 있어.
칠성 조선소는 한때 배를 만들고 수리하던 곳입니다.
요런 곳입니다. 멋있구만. 오, 살롱 museum playscape open factory. 지금 너무 졸려서 지금 텐션이 떨어져 있어요. 그냥 집을 갈까 했는데 집 가면 백 퍼센트 잠들어가지고 나왔어요. 제가 이 전시한다는 거를 봤었어가지고 여기를 별표 해놨었는데 이 전시를 좀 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거기 있었던 데서 옆으로 또 오면은 이렇게 전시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와, 여기 오길 너무 잘했다. 마지막으로 저기는 뭔지 궁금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여기 날씨 좋을 때 밖에 이렇게 앉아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물멍 때리면서. 소품샵인가 봐요. 동그란지. 근데 너무 더워. 너무 더워요. 멋있다, 이거. 발매트? 너무 멋있다. <gasps> 저거 너무 멋있어. 예쁘다. 와. 청소. 여기가 아래가 일 층, 이 층에 이렇게 자리가 있습니다. 빵?
나를 유혹하는. 아, 드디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제가 원래 커피를 안 먹는데 아메리카노를 연하게 시켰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연했으면 좋겠다. 여기는 진짜 재방문 의사 완전 있고 친구들이랑도 같이 오고 싶은 곳이에요. 웃긴 거는 제가 이거 오늘 <laughs> 처음 입는 거라서 아까 전에 택을 떼야지 했는데 계속 이러고 다녔어. 해가 너무 뜨거워서 옆으로 옮겼습니다. 근데 <laughs> 여기도 해가 장난 아니에요. 잘 있다 갑니다. 여러분, 저기 멀리 구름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것도 맛있겠다. 와, 엄청 어마어마하게 주시네. 이거는 내 저녁. 잠시 만두도 먹을 겸 쉴 겸 숙소에 왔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댓글 부대를 한번 봐볼까 봐요. 음, 안에 이렇게 치즈가 들어있습니다. 음, 그냥 치즈 넣은 만두 맛. 근데 좀 비싸다. 하나에 삼천오백 원이라는 게 제가 아까 블로그를 한번 봤었는데 가격이 올랐대요, 이게. 음. 고기 하나, 김치 하나.
이거 네그로니라고 이탈리아 칵테일.
아, 네그로니. 네그로니.
왜 그러니?
네그로니.
부터 되게 오래 그 가- 같이 취미로 하던 시기가 비슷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거의 세 시인데 지인들도 왔다가 손님들 왔다가 해가지고 유튜브를 이제 찍습니다. 위에는 문선 카라티에다가 스프링콤마에서 구매했었던 바지를 입어줬어요. 약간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 진짜 더워요. 그냥 바다 들어가고 싶어. 오늘 날씨가 진짜 더워가지고 잠깐 수영하러 왔습니다. 나한테 올 거라고 생각 안 해서.
하나, 둘,
있고.
여기 되게 맛있다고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네. 어, 저 감사합니다.
세상에.
아구찜 스타일인데.
시원하다.
너 약간 긴장해야 되겠는데?
어, 얘한테 쳐요?
얘를 치면 되나 이렇게.
예.
오케이. 잘 걸면 돼요. 그렇지. 다시 해보면 돼요. 잘 걸면 돼요.
우와. 지금 훨씬 나왔습니다.
아.